안녕하세요, 히리아입니다. 오늘은 핑크 계열의 색조 제품들과 반짝반짝한 글리터로 톡톡 튀는 무드의 메이크업을 준비했어요. 날도 많이 풀려서 컬러풀하고 싶은 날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메이크업 시작할게요. 컨실러를 사용해서 눈가 커버를 먼저 해줄게요. 노란기가 도는 컨실러를 사용해서 커버해줄 거예요. 다크서클을 완벽하게 커버하려면 corrector를 사용해서 레이어링 해줘도 좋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적당히 노란기가 있는 컨실러를 사용해주는 게 더 좋더라고요. 눈두덩이까지 연결해서 커버해줄게요. 저는 코 옆쪽 붉은기도 같이 커버해줄게요. 오늘은 글로우한 마무리감의 파운데이션을 사용해줄게요. 피부결 방향대로 납작한 브러쉬를 사용해서 도포해줄게요. 제품 제형이 워낙 촉촉하고 발림성이 좋아서 브러쉬로 텐션만 잘 주면 결 자국이 많이 남지 않아요. 그러면 퍼프 사용은 많이 안 하셔도 돼요. 커버가 필요한 부분만 한 번 더 레이어링 해줄게요. 눈썹을 그려줄게요. 오늘은 눈썹을 두껍지 않은 소프트한 아치형으로 그려줄 거예요. 다른 메이크업을 컬러풀하게 할 거라서 눈썹은 연한 컬러로 그려줄게요.
아이 메이크업을 시작할게요. 음영 컬러를 사용해서 넓게 펴발라줍니다. 아무래도 커플이다 보니 베이스는 살짝이라도 음영을 주는 컬러들을 먼저 사용해서 베이스를 깔아주는 편이에요. 넓게 펴바르고 언더까지 연결해줄게요. 눈썹까지 연결해서 섀도우를 올려줄게요. 눈의 중앙에 진한 코랄 컬러를 올려줄게요. 저는 원래도 눈두덩이가 넓은 편이라서 컬러들을 넓게 써야 하는데 오늘은 컬러풀하게 메이크업을 해줄 거라서 더 과감하게 섀도우를 사용할게요. 펄이 없는 밝은 와인색을 사용해서 눈꼬리에 올려줄게요. 워낙 발색이 잘 되는 섀도우고 컬러들이 강하기 때문에 컬러를 한 번에 강하게 쓰는 것보다 조금씩 농도 조절을 하면서 올려줄게요. 앞머리에도 눈을 떴을 때 보이는 범위까지 컬러를 올릴게요. 아이라인을 그려줄게요. 붓펜 타입을 사용해서 눈을 떴을 때 살짝 보이는 정도까지 그려줍니다. 눈을 떴을 때 기준으로 크게 올리거나 내리지 않고 일자로 그려줄게요. 짙은 와인 컬러를 사용해서 언더 삼각존을 채워줄게요. 보라색 아이라이너를 사용해서 블랙 라이너 위로 살짝 더 그려줄게요. 보통 블랙으로 그린 후에 브라운 라이너로 해주는 작업인데 오늘은 보라색 컬러로 그려줘서 더 알록달록한 느낌을 살려줄게요. 앞머리 언더도 삼분의 일 정도까지만 채워줄게요.
마스카라를 하기 전에 속눈썹을 올려줄게요. 래쉬 제품을 먼저 사용해줍니다. 가벼운 제형의 마스카라예요. 번짐과 가루날림이 없는 게 특징인 제품인데 저는 컬링이 좀 아쉽다고 생각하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컬링과 볼륨이 잘 되는 제품으로 한 번 더 코팅해줄게요. 밝은 샴페인 펄로 애교살을 밝혀줄게요. 눈 앞머리부터 중앙까지 올려줄게요. 동공을 크게 넘어가지는 않게 해줄 거예요. 입자가 큰 글리터를 언더 중앙에만 올려줄게요. 베이스가 보라색인 글리터예요. 핑크 메이크업이나 플럼 컬러 메이크업에 tone on tone으로 연출해주시면 예쁘더라고요. 취향껏 양 조절을 해서 올려줄게요. 연한 오렌지 코랄에 미세한 금색 펄이 있는 제품이에요. 눈두덩이 중앙에만 올려줄게요. 컬러감이나 펄감이 강하지 않아서 은은하게 화사한 눈을 만들어주는 컬러예요. 눈썹을 그려줬던 아이브로우를 사용해서 애교살 음영을 넣어줄게요. 중앙 위주로 너무 진하지 않게 음영을 넣어줄 거예요. 복숭아색 블러셔를 사용해서 볼터치를 해줄게요. 발색이 워낙 강한 제품이라 소량씩 사용해서 표현할게요. 데일리로는 이 정도 톤으로 해주시는 게 은은하게 예쁜데 오늘은 발색을 조금 더 해줄 거예요. 브러쉬에 남는 양으로 턱끝도 살짝만 터치해서 안색이 더 화사해 보이게 할게요.
윤곽 음영을 넣어줄게요. 콧대부터 넣어줄게요. 오늘은 전체적으로 컬러가 진해서 음영을 진하게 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콧대 중간은 비우고 콧망울도 음영을 줄게요. 턱에도 음영을 줄게요. 페이스 라인 가장 어두워야 하는 부위를 전체적으로 쓸어주고 옆광대 아래쪽으로도 음영을 줄게요. 헤어라인도 가볍게 쓸어줍니다. 핫핑크 컬러의 립스틱을 먼저 발라줄게요. 풀 컬러로 진하게 발색하기엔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는 컬러라서 조금씩 발색을 해주고 손가락을 사용해서 스머지 해줄게요. 쨍한 색을 약간 눌러주고 글로시함을 주기 위해서 불투명한 핑크 컬러 글로스를 얹어줄게요. 립 브러쉬를 사용해서 립 라인을 정리해줄게요. 재미있게 보셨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좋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격려해주세요. 보고 싶은 메이크업이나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창에 편하게 달아주세요. 더 예쁜 메이크업 준비해 올게요.